어떤 것들을 넘어가기 위한 구조물 다리. 전 세계에는 유명한 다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엄청난 규모나 상징성으로 유명한 다리도 있겠지만 가장 위험한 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유명해진 다리도 있죠. 오늘은 가장 위험한 다리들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다리 Top 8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8위 티틀리스 클리프 워크. 해발 약 3000m에 지어진 다리 티틀리스 클리프 워크. 유럽에서 가장 높은 높이의 현수교입니다. 다리의 길이는 약 100m지만 상상을 불허하는 고도 3000m의 위치에 엄청난 짜릿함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어로 말할 수 없는 자연 경관은 덤이죠. 근데 이곳엔 눈보라가 분다고 합니다. 심지어 여름에도 눈이 내릴 수도 있다고 하죠. 만약 진짜로 이곳을 가고 싶으시다면 여름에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나마 여름에 좀 낫대요. 관계자 측에 따르면 이 다리가 450톤의 무게를 견딜 수 있게 설계되었고 시속 190km 이상의 바람을 버텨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 든든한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런 걸 강조하는 걸 보니 왜 더 무섭죠 저는? 7위 가나의 카쿰 캐노피 워크. 정글 일부를 경험해볼 수 있는 다리 카쿰 캐노피 워크. 공원, 관광객 유치를 위해 만들어진 이 다리는 350m의 길이를 자랑하며 39m 이상의 높이를 자랑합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높이와 워낙 촘촘하게 짜여있는 다리기에 딱 보기엔 그다지 위험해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보게 된다면 오줌 지릴 수도 있죠. 이 다리, 나무에 걸쳐놓은 다리입니다. 나무 꼭대기예요. 거기다 몇몇 리뷰를 찾아보면 유지보수가 잘 안 되어 있고 나무가 흰개미에 의해 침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말은 즉슨 언제든 부서질 수도 있다는 뜻이죠. 유지보수가 잘 안 되어 있는 나무 꼭대기에 걸쳐 뻗은 7개의 다리라 담력 테스트하기 딱 좋아 보이는데요. 6위 아이페트리산의 흔들다리. 구름 위를 걷는다 라는 말이 굉장히 어울리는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아이페트리산의 흔들다리. 국내에 많이 알려져 있진 않지만 구름 위를 산책하는 묘미가 일품이라고 합니다. 다리 아래 구름 사이로 흑해와 엄청난 자연경관이 한눈에 들어와 절경 소리를 듣는 다리이죠. 하지만 이곳은 해발 1234m의 두 개의 암벽 봉우리에 걸쳐진 다리입니다. 바람이 불면 아찔할 정도로 다리가 흔들린다고 하네요. 아, 사람 다리가 아니고 진짜 다리가 흔들린대요. 아름답다는 느낌과 함께 곁들임으로 엄청난 공포까지 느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감정세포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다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만든 거냐 이거. 5위 로얄 고지 브릿지. 1929년부터 2001년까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다리였으며 미국에서 가장 높은 다리 로얄 고지 브릿지. 291m의 높이를 자랑하며 총 길이가 384m나 되죠. 이 다리의 묘미는 절벽 양끝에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다는 점입니다. 이 다리 아래에 있는 협곡은 매우 깊어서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오싹한 느낌이 든다고 해요. 1929년 금광 개발을 위해 죄수들이 투입되어 이 다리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공사 과정 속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다고 전해집니다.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한 수많은 이슈가 함께하는 다리지만 이 다리에서 바라보는 경관은 자연의 웅장함을 일깨워주기 충분하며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는다고 합니다. 4위 장가계 대협곡 유리다리. 사람이 태어나서 장가계를 가보지 않았다면 100세가 되어서도 어찌 늙었다고 할 수 있겠는가 라는 중국의 속담이 있죠. 맞습니다. 장가계는 중국에서 손꼽히는 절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영화 아바타 판도라 행성의 배경이 되기도 한 곳이죠. 이런 장가계의 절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아찔한 유리다리가 있습니다. 바로 장가계 대협곡 유리다리. 430m의 길이로 세계에서 가장 긴 유리다리이며 약 300m의 높이에 매달린 유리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리는 유리로 구성되어 있어 다리 밑에 절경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해요. 이 다리에서 아래 보면 진짜 뿅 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대요. 방괴자 왈, 특수 유리 세 겹을 쌓아 만들었다고 하는데 유리는 유리겠죠? 숨막히는 높이와 유리가 깨질 수도 있다는 아찔함이 맞물려 심장이 멎을 것 같은 다리임이 틀림없습니다. 3위 선인교. 중국 산동성 태안시 북쪽에 위치한 태산. 태산은 중국의 5대 악산으로 불리우는 중국 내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험한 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험하디 험한 태산 협곡 사이에 세 개의 바위가 어긋나게 포개져 있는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예로부터 신선들만 다닐 수 있다는 선인교이죠. 신기하게 이 다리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것이 아닌 벼랑 위쪽에 바위가 떨어지며 그것이 겹쳐 쌓이면서 이런 신기한 모습을 지니게 되었다고 합니다. 곧 무너질 것 같은 아슬아슬함을 보여주지만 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잘 버티고 있다고 합니다. 절묘하다라는 말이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자연이 보내준 선물 같은 다리 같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보는 것과 실제로 건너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겠죠. 선인교를 건널 정도의 용기와 깡이 있다면 신선으로 불려도 될 것 같습니다. 2위 중국 장공잔도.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다리나 길을 꼽으라면 언제나 1순위로 언급되는 중국의 장공잔도. 산세가 험하고 기이한 중국의 5대 악산에 꼽히는 화산의 아찔한 절벽에 만들어진 다리입니다. 낭떠러지 옆에 나무로 된 좁은 길이 쭉 이어져 있으며 장공잔도를 건너기 위엔 안전장치를 꼭 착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전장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목숨을 잃은 사례가 꽤 있을 만큼 상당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장공잔도의 길이는 약 150m인데 이 짧은 길만으로도 오줌 지리기는 충분할 것 같네요. 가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팬티 3장씩 꼭 챙겨가세요. 화산은 화산파라는 무림의 한 파벌의 본거지였다고 하는데 제 생각이지만 장공잔도를 걸으면서 엄청난 내력을 쌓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진짜 매일같이 여기 왔다 갔다 하면 하늘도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개소리 멍멍. 1위 스페인 왕의 오솔길. 스페인의 조로 폭포와 가이타네스 협곡 사이에 있는 절벽에 만들어진 좁은 길 까미니또 델레이. 어우 발음 개똥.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왕의 오솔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좁은 길은 폭포 사이에 수력발전소 건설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1901년 건설을 시작해 1904년 준공 완료되었죠. 그리고 1921년 수력발전소가 완공된 이후 전혀 관리가 되지 않고 그대로 방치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허공에 강제로 길을 내어 위험요소가 가득한데 오랜 기간 방치로 인해 상당수 구간에 콘크리트가 무너져 내려 폐허를 방불케 했죠. 이 길을 동행하다 사망한 사람이 무려 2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2000년대엔 통행 금지까지 되었죠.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길이라는 타이틀이 붙자 사람들의 무모한 도전은 계속되었고 결국 스페인 정부는 2012년 복원공사를 시작으로 2015년 초 관광객들에게 개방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왕의 오솔길 어딜 가더라도 안전하다고 하며 지금 가더라도 과거의 잔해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싹하면서도 한편으로 정말 많이 신기한 다리들이네요. 무서운데 한 번쯤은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을 보니 탐험가 정신이 무장되어 있음을 느낍니다. 언젠가 이곳을 꼭 방문해야지. 가슴을 쿵쾅이게 할 수 있는 새로운 꿈이 하나 생겼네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이런 버킷리스트들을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잡지식 제보나 주제 제보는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정되시면 영상에 이름 넣어드려요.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